충남도는 지난 십사 일 덕산 스플라스 리솜에서 이천이십일 년 대중소기업 혁신기술 구매 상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중소기업 간 동반성장 문화를 조성하고 사업기회를 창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대기업 공공기관 팔십 개, 중소기업 백팔십팔 개가 참여해 대중소기업 구매 상담회, 중소기업 우수제품 전시회, 동반성장 실무자 교육 등을 진행했습니다. 구매 상담회는 신기술을 개발한 중소기업이 대기업에 납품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 마련됐고, 사전 매칭한 기업 간 일 대일 우선 상담과 현장 매칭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중소기업 우수제품 전시회에서는 대기업 구매 담당자가 제품을 직접 살펴볼 수 있도록 전시하고 현장에서 구매까지 할 수 있도록 연계했습니다. 또한 동반성장 실무자 교육에서는 동반성장에 대한 이해를 돕고 최근 대두되는 지속가능 경영에 대한 기업의 대응 전략 등을 소개했습니다.